화장할 때마다 번거로우셨죠? 아이미러와 함께하면 땀과 습기 없이 뽀송하고 상쾌한 화장 가능하고요. 어두운 조명 아래서도 예쁜 화장 가능합니다.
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아이의 전용 선풍기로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요. 거기다가 스탠드 대용으로도 쓰실 수가 있으니까 오늘은 거울을 구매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생활 필수품 아이미러입니다.
아이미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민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승욱입니다. 오늘 저는 아이미러 이 디자인 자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일단 좀 보시면 굉장히 동글동글하면서도 아담하죠.
귀여워요.
여성들이 굉장히 다 좋아하실 만한 그런 디자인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실 텐데 오늘은 컬러까지도 무려 6가지 컬러. 오늘은 여성분들부터 시작해서 남성분들까지 가지각색의 취향들 다 맞춰드릴 수 있도록 6가지 컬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디자인도 참 예뻤지만 아이미러 사용하고 이게 가장 좋았어요.
네.
우리 여자 같은 경우는 화장할 때 우선 거울 필요하죠?
그렇죠.
거기에다 <laughs> 조명 켜야 돼요.
네.
그리고 여름에는 땀 나니까 또 선풍기까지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름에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 요즘 선크림 많이 바르시거든요.
네,
근데 땀 나면 막 흘러내리고 아유, 안 되겠더라고. 네.
맞아요. 이렇게 불편한 거를 세 가지를 한 번에 담아놓은 게 바로 아이미러입니다.
좋다, 좋다.
세 가지 버튼 중에 중간 버튼을 켜주시면 on 상태가 됩니다. 보시면 불이 들어오고요. 바람이 살짝 들어오고 있어요.
아, 좋다. 네.
<laughs> 네, 이 조명 같은 경우는 5단계에 나눠서 내가 필요한 조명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아.
근데 보시면서 또 고민되는 거 있으실 거예요. 아니, 거울을 보면서 조명을 켜면 내가 눈이 아프지 않을까?
그러니까 눈부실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제가 정말 가까이 있잖아요.
괜찮아요?
전혀 너무 좋아요. 근데 하나 좀 속상하기는 한데 나의 단점들이 <laughs> 너무 잘 보여요.
아, 좋다. 네, 아니 우리가 샵에 가서 메이크업을 받더라도 사실 조명 엄청나게 세게 틀어놓습니다. 엄청 밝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평소에 몰랐던 잡티라든가 정말 뭐 기미, 주근깨 이런 게 너무 다 보이다 보니까 정말 세밀하고 정말 꼼꼼하게 메이크업 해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는 집에서 아이미러로 해보실 수가 있다는 거네요.
네. 아이미러의 조명은 LED로 이루어져 있는데 총 36개가 들어가 있고요.
네.
그러면 또 고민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전기료 걱정하실 텐데 집에서 쓰는 형광등 있죠.
아, 그러니까 전기로는?
형광등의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걱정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 진짜?
아까 전에 땀날 때 고민하셨죠. 지금 바람이 살짝 들어와 있는데 단계가 바람은 3단계예요.
아, 바람도 조절이 돼?
그럼요.
두 단계, 세 단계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나는 바람 필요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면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다시 대기 상태가 되는 거예요.
네.
보셨죠? 거울에 조명에 풍량까지.
그러니까 저는 오늘 화장할 때뿐만이 아니라 얘는요, 감히 생활 필수품이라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집에 아이 좀 키우시죠? 아이 키울 때 기저귀 갈잖아요. 그때 우리 아이 엉덩이 뽀송뽀송하게 잘 말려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선풍기 키자니 너무 바람이 세. 부채질 하자니 팔이 아파. 오늘 아이미러 가볍습니다. 들고 그냥 슬슬 돌려주세요. 정말 뽀송뽀송하게 잘 마르고요. 게다가 좋았던 건 LED 등이 있잖아요. 그래서 밤에 우리 아이가 시든 때도 없이 막 응가를 막 이렇게 해요. <laughs> 그러면 밤에 다 일어나셔서 또 불을 켜고 이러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이미러가 무드등 역할도 해주면서 또 우리 아이 밤에 너무 껌껌하면 무서워해요. 막 깨면 막 울어요. 그런데 아이미러가 우리 아이를 지켜주니까 어머님들 쓰시면 너무 편하게 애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다. 네, 게다가 오늘은 정말 스탠드 역할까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독서하실 때 보세요. 지금 이 각도가 자유자재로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스탠드 역할까지도 할 수 있는 게 바로 아이미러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거울을 구매하시는 게 아닙니다. 거울, 스탠드, 거기다가 선풍기까지. 오늘은 정말 생활 필수품을 가져가시는 날입니다. 아이미러입니다.
여자들이 화장이 잘 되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고 자신감 있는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꼼꼼하고 예쁜 화장, 아이미러가 도와드리겠습니다.